가평군 이장연합회장 선거에서 기호 일 번 장석진 읍내 사리 이장에 기호 이 번 이준기 방일 일, 이장의 낙승, 제십오 대 회장에 당선되었습니다. 가평군이장연합회는 이월 십칠일 오전 벨리웨딩하우스에서 제일 부 운영예산 결산보고 및 임원선출 이어 제이 부는 내빈이 참석한 가운데 취임식과 유공자 표창장 수여식을 가졌습니다.
경례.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가평특별군 실현에 기여하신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칠일 가평군수 서태원. 주민화합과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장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칠일 가평군의회 의장 최정용. 가평군 이장연합회 역할의식을 드높이고 가평군의 무궁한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칠일 국회의원 최춘식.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그 가평군 연합회가 더 한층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를 선임해 주신 것은 남은 열정을 바쳐 이장연합회 발전에 최선을 다하라는 명령이라고 생각하고 이장연합회 발전과 이장님들의 권리 향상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지방도시의 경쟁력은 마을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작은 노력들이 모여 큰 변화를 이루듯이 여기 계신 이장님들의 역할이 우리 가평군 발전의 초석이 되고 동력이 될 것입니다.
항상 가평 주민을 생각하면서 주민의 삶의 질을 향상을 위해서 노력해 주시길 바라면서 인사에 가름하고, 우리 가평군 의회도 여러분과 함께 항상 노력하고 여러분 발전을 위해서 함께하겠다는 말씀드리면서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장님들의 손끝 하나하나가 우리 주민들에게 다가가는 그런 모든 내실적인 일들을 다 책임지고 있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취임하시는 장석진 회장님의 앞으로의 책무와 책임이 대단히 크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 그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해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이장님들의 그 뜨거운 가슴으로 지역을 사랑하고 모든 것을 마음과 눈으로 담는 그 열정은 참으로 고귀하고 여러분의 마음은 어떤 상장과 어떤 훈장보다도 추서되어야 될 귀중한 마음인 것입니다.